응.
아 진짜? <laughs> 아, 이 새끼 처먹는 거 리얼 태국인이네. 아, 그래도 진짜 현- 현지 적응 잘했네. 한국 음식 입에 맞네.
음, 맛있어.
아, 손 씻고 올게. 아, 쏘리 쏘리.
음.
태국 가봤어요?
닥치고 먹기는 해.
네.
음. 이거 좀 너가 가지고 가.
아, 닥치고 먹기 <laughs> 닥치고 먹기나라고 했어?
음.
잘했어.
잘.
됐다. 남자야. 이래서 불렀어 내가 너. 내가 부르면 너무 광대될까봐. 진짜 기강 잡는 역할 오늘 제대로 가자.
음. 네, 그, 그 물어봐달라고 했었거든요. 어떤 이제 그 물소련 한 명이 형님이랑 자기랑 같은 것 같다고.
어. 어. 어떤 게 같아?
퐁퐁이의 그 기운이 느껴진다고.
아이씨.
그렇게 좀 얘기를 질,
퐁퐁 우리 제일 싫어해요 여러분들.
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 진짜 제일 싫어하는 두 글자가 딱 있어. 퐁퐁 물소. 근데 우리 우리 클랜에 넘버원 물소가 또 있어.
아니 근데 누
소주일이라고.
<laughs>
아, 이 씹새끼 때문에 지금.
형님은 그래서 나는 아니다.
아, 나는 솔직히 말하면 살짝 오 퍼센트 정도 여혐 있어 진짜로. 여자들은 말이 안 통해 진짜로.
<laughs> 오 퍼센트 정도 여염이 있다.
음.
음, 그, 난 오 퍼센트 정도 여염 빼고는 이제 여자에 대한 그런 게 뭐 따로 없다.
아, 남녀 평등이지.
음,
남녀 평등.
근데 어깨 저랑 비슷하게 나오시는데요? 좀 봐봐.
나 안 줘봐.
어이가 없네. 어깨 내려.
비슷한데? 약간?
마저 먹어. 건방지게 씨.
<laughs>
감독 어깨를 지적해?
남자들이 쌍둥이냐는데 걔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야 지금?
블랙 좀 해줘.
음, 기분이 좀 나쁜데?
해줘. 씨발년이. 장난하나. 밥 먹고 랭크전 플레이 볼 거야?
근데 지금 밥 다 먹고 그런 얘기 하세요.
아니 아니 일단은 서감독 강의 좀 해주고 분석. 우리 체계적으로 갑니다. 소냥이의 라이플 사격 패턴을 일단 본 다음에 서감독이 이제 문제를 진단하고 솔루션 들어가.
어,
그 다음에 적용으로 갑니다.
음, 음.
확실하게 오늘 딱 진짜 일 대일 그런 느낌으로.
수술을 해야 된다는 거네, 그냥 진짜로.
음.
성형수술 같은 느낌으로다가 다시 태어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돼요.
음, 그건 맞지. 진짜로.
음,
진짜 면상이 서한결인데 송강호로 태어나는 느낌. 송강은 안 되더라도 최소한 그 아래 단계 배우급으로는 수술을 해야 돼 지금. 큰 수술이 될 거야.
음.
아, 어?
대수술이네요, 거의.
이제 일곱 살 차이 나는 오빠한테 이제 할 말이야 그게?
아니야 아니야, 너무 꼰이야. 밥 먹을 때는 편하게 먹어 진짜로. 나는 배우로 치면 누구 닮았어? 약간 진짜로 떠오르는 뭐 배우나 인물 있어?
형님은 그냥 배우가 아니라 그 아, 이미 나왔잖아 이미.
배우상은 아니에요.
싸닥션 해봐. 넌 처먹어.
그
어. 뭐 동물이나 뭐 닮은 거 딱 보고.
일본 원숭이 닮았어요.
별풍선 야물딱짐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넌 아, 신박하네. 여기 서감독은 뭐 닮았어? 빵 터졌어. <laughs> 보자마자 빵 터졌어. 어, 오케이. 뭔데?
<laughs> 오랑우탄 닮았.
아, 동물원만 있는 것 같아.
어, 테스트 했는데 덥석 받아놓는다. 얘는 오늘 죽었다.
야, 안 돼 진짜.
어.
형님이 너무 편하게 해줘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아, 밥 먹을 때는 편하게 해, 편하게 하니까 그냥 들어 누워버리네, 배 깔고.
음. <laughs> 아니 나 오랑우탄은 친구들한테도 그런 말 안 들어봤는데 진짜.
괜찮아, 괜찮아, 편하게 있어 이러. 그러니까.
한 번도 안 들어봤어요?
그래 이 씹년아.
어, 이상하다.
오라, 오랑우탄은 처음 들어보는 얘기야. 우리 방에서도 오랑우탄이라는 얘기 많이 안 해.
음.
이제 앞으로 나올 거예요.
아, 이 새끼. 아, 이 새끼 소심하네. 근데 <laughs> 다 많았네. 왜?
아 그래도 뭐.
아, 그럼 물어볼게. 그냥 원숭이랑 일본 원숭이 차이가 뭐야?
그냥 원숭이는 살짝 그 얼굴도 쬐끄맣고 그 바나나 좋아하면서 그냥 웃기웃기거리는 귀여운 상이잖아요. 근데 일본 원숭이는 조금 더 이제 코가 길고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아, 더 좆같이 생긴 게 일본 원숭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 개 좋아.
아, 뭐야 이게 소냥아.
아, 저 꼬다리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인정. 아, 나도 꼬다리 안 먹긴 하는데.
꼬다리 안 좋아해요.
아니, 꼬다리도 이거 빨간 부분은 그래도 먹던 거 이거.
아, 이거 치즈를 치즈가 쏙 빠져서 먹어갖고.
군만두야 뭐야? 어? 아, 이것도 뭐야? <laughs> 아이씨. 뭐 닭이랑 뽀뽀했냐? 아니, 살이 이렇게 많은데. 야, 아니 이건 아니잖아 여러분들.
아니, 제 먹는 방식이에요. 아니, 제 먹는 방.
여러분 저기 저기 장근이 방송 중인가? 장근이한테 이거 좀 가져가라고 해주세요. 장근이 줘야겠다 이거. 아, 커피 하나 시켜줘야겠다 얘네.
아.
커피 시켜줄게.
저는 커피 못 먹어갖고 아이스티로.
알았어 알았어. 커피 먹으면 너 두근거려?
어, 어떻게 알았어요?
그니까 그래서 못 먹잖아.
응.
음, 카페인에 예민한 사람들은 원래 술도 못 먹겠네.
예.
아이, 척하면 척이지. 이게 감독이야, 알겠지?
어, 세심한 것까지.
척하면 그렇지, 척하면 척. 지금 이런 것도 내 데이터에 들어갔어. 이번 선수 대회. 오케이? 시킬 동안 사운드 좀 채워줘 얘들아. 소통 좀 하면서.
아, 좀 조금만 먹게.
어, 약간 유소나 느낌 난다. 몇, 어, 몇 대 맞은 유소나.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몇 대 맞은 일본 원숭이.
음, 반샷 맞은.
<laughs>
행복한 오랑우탄.
아니, 서한결 웃음 존나 치트키네. 아니, 드립을 쳐도 웃어주니까 살아 이게. 너 웃음소리 녹음하고 가. 어, 나 내 방송에서 틀어야겠다.
아.
아, 근데 아까 한결이 존나 웃기더라.
아.
호응하면 각방 오백 개라 했는데 막 어, 씨발 내절하가지. 맞지? 존나 내절하지.
왜, 왜?
찐텐이었지?
아 근데 아니 솔직하게
진, 진짜 내저런 거예요?
어, 진짜 찐텐이었다니까.
얘기하면은 아 근데 여자 방송하시는 분들 이제 그 조심해야 되지 않나 약간 좀 이런 생각을 한 거지.
아이, 포옹은 인사야 외국에서.
예.
응.
그리고
그럼 외국에서도 뽀뽀로 인사도 하잖아.
아, 그건 맞지.
그거 할 수 있어?
아, 이 새끼 뽀뽀까지 생각했네? 이 새끼
그,
아니 뽀뽀
쓰레기.
아니, 그거는 좀.
아니 그런 거지.
어, 쓰레기네.
똑같은 그렇게 인사라 인사라는 개념으로 보면 똑같은 거라니까.
아, 근데 그건 특정 나라니까 그런 거지. 포옹 정도는 그래도 괜찮지. 아, 이 새끼 아주 지금 방금 네 마음이 나왔어.
그러니까.
조심해.
오늘.
원더킹님 별풍선 야물딱짐
이렇게 한두 번씩 딱 흑심이 딱 나오긴 하죠.
왜 이렇게 하라면서
다섯 개 감사합니다.
그니까.
나한테
어?
나있다.
나한테 왜 이렇게 하라며?
태국에선 포옹 안 하나요?
내가 언제 뽀뽀하라 했어.
대본 다 줬잖아요.
뭔 개소리야.
다 대본이에요 이런 거.
대, 대본 있으면 내가 너 방 이 방에 쏠게.
음. 대본을 베트남한테 받았어 옆에.
그러니까 태국에서는 포옹 안 해?
<clears throat> 태국에서는 포옹 안 해.
근데 포옹도 이제 앉는 것도 어떤 느낌이냐가 중요해.
음.
약간 더러운 느낌인지 그냥 전우의 느낌으로 하는 건지 중요해.
<laughs> 음.
아이스티가 왜 이렇게 파는 데가 없냐? 아이스티. 자, 읽으면서 소통 좀 해줘.
어 너무 웃겨. 음.
네, 아, 이- 아니 이 이거 좀 옆으로 치워놔도 돼요?
선영아. 아, 아, 치워줄게.
이것 때문에 채팅이 안 보여서.
아, 진작 말하지. 치우면 되지.
태국에서는 태국에서는 그냥 뭐 그냥 공차고 햇빛 있는 데 가가지고 그냥 공차고 놀고 해요.
아이스티.
근데 진짜 그러니까 진짜 태국 사람 같아지는 것 같아요, 더.
나가서 자물쇠 사다녀.
아니, 어렸을 때 태국 살다 왔어.
아, 진짜요?
진 실제로 진짜 태국 살다 왔어.
아, 진짜요?
그 얘기 하지 마세요 형님.
어, 초등학교 때 올라온 거야 한국으로.
그
초등학교 때까지, 아, 그럼 태국에서 태어났다가 초등학교 때까지 태국에 살고.
어, 아니 그니까 어, 부모 이렇게 부모 사업 때문에.
나 한국 사람이야. 이제 태국 얘기 하지 마세요 형님.
이걸 속아?
음.
음, 진짜 태국인 같긴 한가 보다.
키 아이스티 파는 데가 없냐는데 배달비 적은 데 찾는 거 아니냐.
<laughs> 야, 이 개새끼야. 아, 저 새끼 악질이네. 야, 이 새끼야. 배달비 뭐 이천 원, 삼천 원, 천 원 차인데 내가 그거 아끼려고 찾고 있겠냐.
원더킹님 별풍선 야물딱짐 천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나있다.
뭐야!
원더가.
배달팁.
야, 배달팁이라고. 아니, 배달팁 아끼는 거 아닌데. 야, 너가
음.
배달팁 고민하지 말고 바로 시켜 그냥.
야, 그 채팅, 야, 그 채팅친에 퀵비 줄게.
오히려 좋았어 오히려. 음.
어, 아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키가 <laughs> 아이스 찾는 게 아니라 배달팁 <laughs> 낮은 데 찾는 거 아니냐. 와, 나 저거 완전히 미친 새끼야 저거. 아, 나 저 병원 가봐라.
뒤지게 처먹는데요.
그러니까 아, 먹어 먹어 편하게 먹어. 아, 킥 좀 더 내려줄게.
아니 사람 먹는 거 갖고 왜 그래요?
그러니까 어. 먹방 하자.
야이 씨발아.
<laughs> 좀 먹자. 음, 먹어야지.
먹을 때 욕을 오지게 먹었다 지금.
편하게 먹어. 아니, 잘 먹으면 좋지, 맞죠 여러분들? 잘 먹으면 좋아. 내가 그래서 먹방을 안 해. 내 먹방 보고 있으면 입맛이 떨어진대.
<laughs>
아 씨발, 밥 먹으려 했는데 입맛 떨어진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지랄해. 그래, 여기서도 마시고 싶은 거 시켜.
정일이육시오피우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다이어트의 동기부여를 여기서 찾네.
아이고, 구독 감사하고 팬가입도 감사합니다.
피자도 먹어야 돼.
그래.
음. 나 페페로니 이거 아까 한 입도 안 됐어요. 음, 이제 처음 먹는 거야.
핫소스. 아, 근데 차가워. 대표줄까? 에어컨 바람 때문에.
아, 이런 거 다 먹어요. 괜찮아요. 음, 그냥 먹는 거야.
어, 역시 역시.
그렇게 음, 유난 떠는 애들은.
음. 난 예민해.
엘리 님 별풍선 야물딱짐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엘리님이 또 백 개
응?
나있다.
감사합니다.
난 잘
팬가입.
뭐야 엘리야?
먹어서 좋아.
아, 뭐야, 서사단.
한 방송국 가서 내 방셀이 있으면 엘리가 맞아.
어, 왜? 맞을 것 같은데? 그런 것까지 봐?
어?
크롬으로, 크롬 누르고 확인.
맞네. 딱 봐도 맞지.
음, 아, 아우 엘리야 뭐야, 고마워 백 개.
어, 있는데요?
어?
아니지.
어, 좋은데? 있었네?
아이고 너희 십 년 단위들 그냥 아주 그냥, 응?
어, 왜 아깐 없었지?
오늘 그냥 기 엄청 세워줘가지고
복숭아 맞지?
네.
힘이 나네.
야, 채소 추, 채소 주문 안 된다.
당연히 있는데 없다고 하는 거겠지.
케이크 하나 먹을래?
배달팁 본 거 맞아요. 옆에서 다 봤어요. 다 봤어
스디님 별풍선
아니에요.
내가 옆에서.
야물딱지
아까
<laughs> 아,
일곱 개
전에 페페로
진짜
감사합니다.
어쩐지
아니야.
아까 전에 <clears throat>
한가게에서 계속 고민하더라고. 계속
아니라고.
아니 아까 전에 피자 시키려고 내가 옆에서 다 봤어.
고민하더라고.
할인을 팔천 원인가 만 원 매기더라.
야, 이 개새끼야.
내가 다 봤어요. 아 이거 얘기 안 할라 했어 사실.
야, 이 바닥. 야, 이 바닥 프레임 씌워주면 안 돼.
아니 프라임이 아니라 진짜 맞아요. 나 이거 카드 브이아이피라고 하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 파파존스 사이트로 들어가서 원래 사만 육천 원인데 삼만 이천 원이 나왔어요. 그럼 얼마 깎았냐?
야, 근데 여러분, 아니 피자 시킬 때 통신사 할인 받는 건 기본이잖아. 그건 구두쇠가 아니라 안 받으면 빡대가린 거야, 이 자식아. 이 새끼 롯데월드 자유이용권 제값 주고 살 새끼네. 할인 받을 건 받아야지 기본적으로.
음. 솔직히 아까 배달팁 봤잖아.
안 봤어. 아, 진짜 짜증나네. 배달팁 프레임 족같네.
이번에도 할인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없어.
할인해줬어요?
카페가 할인이 어딨어. 군인 공짜라고. <laughs> 아씨, 족같네. 아, 루나틱 애들한테 물어보시면 알아요. 저 진짜 돈 잘 쓰고 베풀 잘 베풉니다, 형님들. 와, 아까 그 채팅 하나 스노우볼 줬대네. 천 개 터져. 프레임 씌워져. 아, 이게 아프리카 맛이네.
음.
그치? 어, 너는 다 배달시켜 먹지 그러면.
네.
그치? 그럼 뭐 식대도 장난 아니겠네.
식비요?
어.
장난 아니죠.
아,
밖에 나가지도 않는데 식비로만 거의 다 쓰는 것 같은데?
저 새끼 배달팁.
아유 감사합니다.
요리 오메가 님
아, 진짜. 아이고, 또
아이고,
별풍선 야물딱지
요리님이.
아니 요리야 너가 돈이
일흔두 개 감사합니다.
야, 아니 서사단 왜 이렇게
어딨냐?
나있다.
끈끈해?
아니 저 친구 뭘 팔았어.
아, 그 정도야?
요, 요리는 저번에 모니터랑 자기 그 뭐지 자격증 공부한 거 그거 팔아가지고 나한테 풍 쐈다고 룰렛 돌렸다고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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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
아.
그랬는데 지금 아니 지금 돈이 있어 또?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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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
아, 찌 어서 오고 휴가 나왔네. 아, 뭐야, 서사단 되게 끈끈하네.
아니 뭐야 뭘 판 거야 이번에는?
안 팔았대 오늘은.
아이고
어, 일하, 건, 저 건강하게 일하고 오셨나봐.
일하고 왔어?
어.
아 씨, 너무 고마워. 아이고 참.
아, 배달팁으로 또 저러네. 아니에요. 저거 그냥 그거예요.
음, 내가 맞아 옆에 말했잖아. 옆에서 다 보고 있는데.
아니라고요.
음, 동공이 동공이 씨부랄 메뉴를 보는 게 아니라 배달팁을 먼저 봤어.
아니 배달.
옆에서 다 봤어.
엠빵도 쳤어요?
아씨. 아니야. 이 새끼를 뭐하면 좆되네 다 같이.
음.
저는 진짜 손님들 온다. 야, 잠깐 타임. 와, 씨발 이거잖아 여러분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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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이지.
어, 깨끗해.
씨발 소냥아 너는 이- 야 이거는 씨발.
<laughs>
야, 발골 제대로다. 아, 인정. 아, 이거잖아. 시원하잖아.
아, 죄송합니다.
와.
제가 또 음식 남기는 것도 예.
아니, 뭘 죄송해. 너무 너무 보기 좋아서 그래. 맞잖아, 여러분. 뭔가 시원한 게 있잖아, 여러분들. 인정?
사백이십사 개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한결이 먹방 그냥
뭐야.
한결님 음식 드시는 모습 링.
합격이라고 사이다게.
아, 뭐야.
아, 저런 것도 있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이거 리액션 한 번 더 해.
음. <laughs> 뭐야, 뭐, 뭔 리얼 아.
열라뽕따이. 아, 네가 해야지.
<laughs>
아, 너잖아. 이게 태국인이다. 이런 거 하나 형이 너 하나 줬다 리액션.
어, 알, 알, 알겠어.
내일부터 별풍 터지면 해. 아, 와, 천 개 감사합니다. 열라뽕따이. 이거 이렇게 옹박으로 열라뽕따이.
와, 그럼 진짜 잘 터지겠다.
어, 그치. 이거 뭐 무조건 쏴. 그럼, 어. 그 로핑이라고 이렇게 뚱뚱한 애 있거든. 걔한테도 앙 꿀꿀띠 이거 앙 꿀꿀띠 내가 만들어줘가지고 막말로 그 이백만 원 벌었어 그걸로.
네.
원더킹님 별풍선 야물딱진 칠십이 개
아이고 빨리 아이고
아이고, 원더킹님 열라뽕따이.
감사합니다. 나있다.
아, 이렇게 하라니까. 이렇게 열라뽕따이.
열라뽕따이.
<laughs> 그렇지.
아, 음, 그래요.
어, 힘있게 최대한 굴려주면서.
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아, 네가 하니까 찰떡이다. 킹님, 한결님, 소냥이 많이 패주십시오. 아이, 그런 게 어딨어요. 진짜 소냥이가 오늘 성장한다. 혼낼 일 없어.
음.
오늘 지-, 진지하게만 해. 알았지? 뭐 진짜 갑자기 방송 키다가 막 아, 오빠 와서 이쁜 척한다? 난 그대로 뺨 후려 갈겨. 알았지?
바로 엎드려 뻗칠게요.
어, 아 진짜로. 뭐야? 아, 본캐, 본캐로 가져와야지.
본캐, 제 본캐입니다.
본캐인데?
천삼백, 천삼백만 그랜드 마스터 일. 최고 점수. 아니 근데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아, 한마디만 할게요. 이거 수류탄 소리가 안 들려요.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대시.
형 그냥 형 계속 그냥 B로 열어줘. B로 열어줘.
아, B, 비쇼 키스나, 비쇼 키스나 있어.
어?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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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B쇼 빠져야 돼. B쇼 빠져야 돼.
체크, 체크. 체크, 체크, 개핀데?
그치.
야, 이렇게 체크해주고 왔다 갔다.
바로 가서 잡아줘야지 지금처럼.
아,
비쇼스나, 비쇼스나.
삐설 때, 삐설 때.
삐져!
들어가기 전, 하기 전에 좀 다시 아까 전에 했던 그 구호 한번 외치고 갈게요.
나는 벌레다.
나는 벌레다.
오케이, 출발.
치울게요. 이제 좀 커피, 커피도 앞에 갖다 놓고 나 좀 치워.
아, 이따가 또 여러분 비싼 거 시켜줄게요. 아, 이런 콜라도 남겼어. 씨. 아, 이걸 한 번에 치워버려.
아이, 십 년 먹는 거야.
안상국님 별풍선 야물딱진 백 개
아, 미안.
아이,
아, 태웠다.
감사합니다.
십 년.
나있다.
아, 태웠다. 먹어.
한결형은
아니 이거 이거.
아, 이걸로 마셔.
진짜 잘 먹네.
아, 미안해.
계속 먹네 십 년.
아, 진짜 화났어. 미안해.
아, 아, 내놔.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씨.
아, 미안해. 아, 씨.